안녕하세요. 따라 하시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글자나 목소리를 입력을 하면 사진을 자동적으로 만들어주는 AI 웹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웹 이름이 루트입니다. 로고 마크는 이거고요. 이 웹은 플레이스토어에 가서 설치하고 열기하면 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터치를 하겠습니다. 터치. 예, 플레이스토어 홈에 들어왔습니다. 검색창 터치하시고요. 한글이나 영문자를 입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한글이 루이트입니다. 이런 자입니다. 영문자는 이것입니다. 둘 중에 하나 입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한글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예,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로고 마크는 이것입니다. 저는 설치가 되어 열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설치를 하시고요. 그리고 로그인을 하여 가입을 하시면요, 무료로 AI 웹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쓸만한 웹입니다. 그럼 설치가 다 되었으면요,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열기를 터치를 하겠습니다. 터치. 네, 누이팅 아래를 보시면은 홈에 들어왔습니다. 홈 마크 옆에 채팅 아이콘이 있습니다. 터치하시고요. 예, 가운데를 보시면요, 일반적인 문구입니다. 한 번씩 읽어 보시고요. 우리는 이미지 사진을 만드는 목적이니까 아래를 보시면요, AI 검색 옆에 AI 이미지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를 하겠습니다. 터치.
가운데를 보시면요, 이름 문구가 나오는데요. 자기가 만들고 싶은 이미지를 이야기하고요. 끝에 가서 그려줘 이 문구를 반드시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럼 한번 글자를 입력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아래에 보시면요, 입력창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를 합니다. 터치. 예, 한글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입력을 해 봤습니다. 숲속에서 캠핑하는 두 여인 이렇게 하고요. 모닥불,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요, 그려줘, 그려줘를 입력을 해야 합니다. 예, 입력이 다 끝났으면요, 우측에 화살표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를 하겠습니다. 터치. 예, 지금 시간이 좀 걸립니다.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예, 이런 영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지금까지는 한글을 입력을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목소리를 입력해서 이미지 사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래에 입력창에 터치하시고요. 예, 키보드 자판이 나왔습니다. 제 핸드폰은 마이크 아이콘이 여기에 있습니다. 핸드폰 종류에 따라서 마이크 위치가 좀 틀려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를 해서요, 목소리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터치하시고요. 바닷가 산책하는 두 여인 그려줘. 예, 이렇게 목소리를 입력을 해 봤습니다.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이고요. 예, 이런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참 쓸만한 웹입니다. 다음은요, 지금까지는 한글을 입력했는데요. 이번에는 영문자를 입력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아래 입력창 터치하시고요. 예, 키보드 자판이 나왔습니다. 저는 영문자를 시간 전략상 클립보드에 저장을 해 두었습니다. 클립보드에서 불러오겠습니다.
입력창 꾹 누르시고요. 손 뗍니다. 클립보드 터치하시고요. 예, 이름 문자, 영어 문장을 터치를 하겠습니다. 터치. 예, 영문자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영문자는 끝에 그려줘 그런 문구를 안 써도 됩니다. 바로 옆에 화살표 아이콘 터치하시고요. 예, 약간 시간이 걸립니다. 예, 아래를 보시면요, 일시적인 오류로 요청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한 번 더 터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문자 뜻이 뭐냐면요, 광화문에 비 오는 날 광화문에서 우산을 쓰고 있는 두 여인, 그런 뜻입니다. 그럼 다시 화살표를 터치를 하겠습니다. 터치. 예, 이런 문구가, 이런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다음에는요, 지금 만들어진 이미지 사진을 출력을 하겠습니다. 이 사진 우측에다가 원터치를 합니다. 터치. 예, 이런 화면이 나왔습니다. 아래를 보시면요, 다운로드 아이콘 있고요, 고화질 다운로드 아이콘이 있습니다. 고화질로 출력을 하겠습니다. 터치. 예, 앨범에 저장이 되었습니다. 이름은요, 스마트폰 갤러리 리틴이라는 폴더가 하나 더 생겨서요, 거기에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되돌아가겠습니다. X터치 하시고요. 다음에는요, 우리가 작성했던 이 이미지 영상을 출력을 하겠습니다. 원터치 하시고요. 아래에 고화질 다운로드 터치. 예, 앨범에 저장이 되었습니다. 뉴티나는 폴더에 저장이 된 겁니다. 다시 되돌아가겠습니다. 상단 X 터치 하시고요. 하나 더, 예, 이 영상 다시 출력을 하겠습니다. 터치 하시고요. 예, 고화질 다운로드 터치. 예, 앨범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되돌아가겠습니다. X 터치 하시고요. 그럼 이 영상을 키네마스터로 가서 영상을 불러오겠습니다. 아래 보시면요, 홈 버튼 터치 하시고요.
키네마스터 앱을 불러오겠습니다. 키네마스터 웹 터치 하시고요. 예, 키네마스터 홈에 들어왔습니다. 아래 만들기 터치하시고요. 새로 만들기 창 터치하시고요. 화면 비율 16:9 터치하시고요. 아래 만들기 터치를 합니다. 터치. 미디어 브라우저 프로그램에 들어왔습니다. 그럼 영상을 방금 작성했던 영상을 불러오겠습니다. 루틴이라는 폴더가 여기 있습니다. 터치를 하겠습니다. 터치. 예, 우리가 방금 전에 작성했던 영상 3개입니다. 불러오겠습니다. 터치, 터치, 터치. 예, 빈 공간 터치하시고요. 좌측에 점프 아이콘 꾹 누릅니다. 예, playhead 시작점에 들어왔습니다. 그럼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생 버튼 터치. 예, 아주 멋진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글자나 목소리로 사진을 자동적으로 만들어주는 AI 앱을 이용하여 이미지 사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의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